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주의 양은 주로 인하여 구원받고 생명을 누린다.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우리가 누구를 통해 안전한 삶을 영위할 수 있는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10장 9절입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예수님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만나주시고 그에게 자기가 인자라고 알려주신 현장에서 유대인 무리가 몰려왔습니다. 그들 가운데는 바리새인들이 섞여 있었습니다. 맹인이었던 사람을 쫓아냈던 그들이 예수님이 다시 나타나셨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보러 밖으로 나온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보시고 양의 우리와 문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두 가지 목양 방식을 사용하시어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 목양 방식은 그 배경이 유대인들의 집이 모여있는 마을입니다. 유대인들은 집마다 한두 마리 이상의 양을 키웠습니다. 각자 키우기도 했지만 마을에 있는 가족들이 공동으로 양의 우리를 만들어 문지기를 두고 양을 키우기도 했습니다. 양들의 목자로는 가족들 가운데 아들이나 딸을 세웠습니다. 즉, 양들의 목자는 밖에서 삯을 받고 고용된 것이 아니고 마을 가족들 가운데 한 사람이었습니다. 마을의 양 주인들은 따로따로여도 목자는 하나였습니다. 양들을 목초지로 데려가서 풀을 뜯게 해야 하면 목자는 골목을 따라 집집을 돌며 양을 불러냈습니다. 또한 공동 우리에도 양들이 있었기에 목자는 양의 공동 우리로 가서도 양들을 불러냈습니다. 양 우리에는 문지기가 있었는데 그 문지기는 목자가 누군지 알기에 목자가 오면 그를 위해 양 우리의 문을 열어 양들을 내어주었습니다. 당시 양들에게는 이름을 붙였기에 목자는 양의 이름을 불러 밖으로 이끌었습니다. 양들은 익숙한 목자의 소리가 들리면 자기 이름을 알아듣고 집 밖으로 나오거나 우리 밖으로 나와서 앞서가는 목자를 따라 목초지로 이동했습니다. 우리를 지키는 문지기는 모르는 사람에게는 절대로 문을 열어주지 않기에 절도와 강도는 양 우리의 문을 피해서 다른 데로 넘어가서 양들을 훔쳐야만 했습니다. 절도와 강도가 문지기를 피해 우리 안에 들어온다고 해도 양들은 낯선 목소리는 따르지 않기에 강제로 끌려가지 않는 한 절대로 따라가지 않습니다. 실제로 양은 목자가 바뀌면 엄청난 경계심으로 불안 증세를 보입니다.
우리도 어떤 교회에 들어갔는데 성경 말씀을 통해 익숙하게 듣던 주님의 소리는 들리지 않고 사람의 소리가 들리면 순간 마음이 위축되고 불안을 느낍니다. 그것은 우리가 주님의 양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양에 비유한 것이 이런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본성에 양과 공유하는 속성을 두셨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수많은 미혹의 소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 주님의 소리에 익숙해 있는 것은 우리가 풍성한 삶을 사느냐 아니면 빼앗기고 위협당하고 고통하는 삶을 사느냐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비유에 등장하는 목양 방식은 그 배경이 마을이 아니라 목자가 양들을 이끌고 나온 들판입니다. 들판에는 만들어져 있는 우리가 없습니다. 목자는 양과 함께 밤을 지내는 경우가 많아서 양들이 풀을 뜯은 후에는 쉴 곳을 찾아야 했습니다. 특히 밤에 맹수의 공격을 피해야 했기에 목자는 되도록 돌이 둘려있는 안전한 장소를 찾았습니다. 목자는 돌 위에 가시들을 널어놓아서 맹수가 타고 올라오지 못하게 했고 입구는 한 곳만 만들어서 자신이 입구에서 자며 문 역할을 했습니다. 목자를 거치지 않고는 양들이 출입할 수 없게 만든 구조에서 양들에게는 목자가 유일한 안전장치였습니다. 들판에서는 목자가 양들의 유일한 구원입니다. 양들은 목자의 출입을 따라야만 밤에는 안전하게 쉬고 낮에는 배불리 꼴을 먹을 수 있습니다. 또한 목자가 양의 문인 것이 양들에게는 생명입니다. 목자가 문이 되어 양들을 우리에 들여 지키기도 하고 밖으로 이끌어 꼴을 먹이기도 하는 것이 양들이 더 풍성히 생명을 얻는 길입니다. 우리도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면 거기에 쉼이 있고 거기에 먹을 양식이 있습니다. 나는 집 안팎을 출입할 때 언제나 먼저 주께 기도하고 행합니까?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하나님의 소리가 들립니다. 생명은 구원받은 사실에만 있지 않습니다. 범사에 주의 목소리를 따르면 더 풍성한 생명을 맛봅니다. 예수님은 주님을 아는 것이 영생이라고 정의하셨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우리는 주님을 아는 만큼 미혹에 속지 않고 생명을 누립니다. 우리는 주 안에서 쉼도 얻고 양식을 얻는 활발한 활동도 할 수 있습니다. 이 비유를 바리새인들은 깨닫지 못했지만 맹인이었던 사람은 분명 알아듣고 감사의 눈물을 흘렸을 것입니다. 이는 그가 목자의 소리를 알아듣고 주께 돌아온 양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주님, 주님의 소리가 제 구원과 양식입니다. 주님 소리가 성경에 있습니다. 사람들의 소리와 저의 욕심의 소리에 귀 기울였던 저를 용서하옵소서. 말씀을 통해 저를 매일 부르시는 주님의 소리를 듣고 인생을 출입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